아까 그 뭐였더라? 왜 이렇게 지은지 알겠어요. 아까 그 머시기였더라 얘가? 그 있잖아. 걔 이름 바꾸네. 아이 뭐였더라 하여튼 그 새끼 거. 아유 그 질문충. 아니 그래 질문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질문충은 너무했고 질풍 요, 아 질문 요정 새끼. 응. 아, 란란루님, 어 그쵸. 그 질문 요정님의 계정입니다. 자, 요거 한번 합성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근데 또 이런 계정에서 슈엘멧 같은 게 잘 나와. 아, 슈엘멧 나와 개별적인 님 열 개 감사드리면서 가자! 이거 가끔 뽑아드렸네요. 개별적인 님도 개별적인 열 개 감사드리면서 머뜸. <laughs> 자, 지인한테 말을 했나봐요. 머뜸. 나 각골 떴어. 각곰 떴어. 사 층 해봅시다. 사 층. 나 각곰 떴죠. 힝. 왜 날라갔죠? 힝. 존나 불쌍. 근데 할 말이 있는데 나 너 좋아해. 김우띠? 김우띠? 아이 부끄러라. 아이 부끄러. 나 감. 빠이. 왜 이러냐? 아! 너, 너 왜 이러냐? 너 이상하다. 왜 이러냐? 왜 이 새끼, 이 새끼 왜 이러냐? <laughs> 하시면서, 예, 여기서 방어 들어오셨네요. 아, 예. 축하드립니다. 어, 친구랑 이제 아름다운 사랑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제대로 관심 드렸습니다, 이 계정. 아, 축하.